아, 잘 만들긴 했지. 어? 시네티 주술회전? 진짜 거짓말하지 마. 헉! 헉! 뭐야? 사옷인데? 어? 아니, 아니네. 예고편이네.
まあ大丈夫でしょう。
私たちは最強なんだ。
와, 뭐야? 목소리 왜 이렇게 좋으심? 류이키 텐카이씨.
どんなに辛くたっていつか悲しくも寂しくもなくなるって。
できもしねえことをせこせこやんの意味ねえっつんだよ。
君にならできるだろう、サトル。猿は嫌い。それが私の選んだ本音。
俺だけ強くてもダメらしいよ。強くなってよ。僕に置いていかれないくらい。まあ大丈夫でしょう。
私たちは最強なんだ。
아씨, 나 지금 벌써 나 지금 스토리 보여. 이 둘이 절친이었어. 봐봐. 이 우리는 최강이 얘랑 얘랑 얘야
私たちは最強なんだ。
친했어. 친했는데
どんなに
이거 봐. 같이 학교 다녔어. 단짝 친구였잖아.
辛くたっていつか悲しくも寂しくも
얘, 얘는 그러니까 그거야. 나루토처럼 삼 인방인 거야.
なくなるって。
できもしねえことを
삼 인방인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사쿠, 사, 얘한테 미안하긴 한 게 사쿠라 포지션인 거야.
いつか悲しくも寂しくもなくなるって。
できもしねえことをせこせこやんの意味ねえっつんだよ。
잠깐만, 대사가 뭐라고? 불가능한 일을 깔짝깔짝하는 걸 의미 없다고 하는 거야.
せこせこやんの意味
이거 얘가 뱉는 대사고. 얘가 같이 친했다가, 아씨 벌써 재밌네? 친했다가 얘가 이제 탈주길을 걷는 거예요. 얘가 이제 사스케인 거야. 이제 뭔가 이제 더 이상 강해질 수 없어. 그 강해질 수 없음에 대한 그 <laughs> 존내 사스케인데 강해질 수 없음에 대한 그 나 스스로에 대한 그 한계점에 내가 각박해진 거야.
ねえっつんだよ。
君にならできるだろう、
봐봐, 봐봐. 이게 완전히 그거잖아. 열등감에 찌든 대사 그 자체잖아. 너라면 할 수 있잖아, 사토루. 이거 봐. 그래서 점점 스스로를 비교를 하는 거야. 류이키 텐카이 씨랑.
サトル。猿は嫌い。それが私の選んだ本音。
그래서 흑화하신 거지. 이거 봐. 이게 흑화했을 때랑 이게 흑화 안 하셨을 때네. 이거 봐. 이게 이제 봐봐. 아, 봐봐. 아, 진짜 개재밌네 벌써.
얘가 학생 때 이거 봐. 너무 선하게 생겼잖아요. 근데 이때 보면은 아 이거네요. 머리를 묶었을 때는 그 흑화를 안 했고요. 이거 그냥 진짜 전형적인 사스케네.
猿は嫌い。それが私の選んだ本音。
봐봐 봐봐 머리를 풀었어. 이 머리를 푸, 이게 왜냐면 그 작가는 딱 보기를 어 얘는 흑화 버전이다. 흑화가 안 했다를 그걸로 보여준 거예요. 진격의 거인에서도 우리 에렌이 머리를 짧았을 때가 있고 머리를 묶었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도 흑화를 안 했을 때랑 했을 때가 다른 거야.
俺だけ強くてもダメらしいよ。
그러니까 돌아갈 수 없는 이 푸르른 봄이라는 것 자체가 그거지. 돌아갈 수 없는 그 어린 시절에 우리가 친했던 그 순간. 아, 샹 개슬프네 진짜. 존나 슬프다. 아, 개슬프다. 어떡해. 아, 너무 슬퍼.
強くてもダメらしいよ。強くなってよ。僕に置いていかれないくらい。
내가 놔두고 가지 않을 정도로. 여기 근데 약간 약간 여긴 그거네. 리버스 세계. 나루토가 존나 강한 세계관. 아 근데 비슷해요. 나루토랑 사스케에서도 사스케가 탈주한 이유가 사스케가 그 나루토가 강해진 걸 보고 열등감이 와가지고 나갔거든요. 근데 나보다 약했던 놈이 강해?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여기는 오히려 얘가 존내 세. 그러니까 근데 계속 그걸 이제 스스로 비교를 한 거야. 그런 느낌이지.
ああ、大丈夫でしょう。
私たちは最強なんだ。
어, 저 너무 슬퍼. 어떡해. 너무 슬픈데? 나 탈주에, 나 탈주에 눈물 버튼 있어. 이거 봐, 너무 아름답잖아. 이게 그 푸르른 봄인 거야, 얘들아. 얘 돌아, 뭐 돌이킬 수 없는 뭐 그때의 푸르른 봄이 있지 않았나? 최강, 이거 봐! 존나 슬퍼, 얘들아. 최강의 두 사람, 이거 봐. 이게 스토리인 거야.
それが私の選んだ本音。
俺だけ強くて
이거 봐. 최강의 둘. 최강의 두 사람. 돌아갈 수 없는 푸르른 봄. 아 진짜 다 봤네. 개슬프네. 아 재밌었다 진짜. 그러니까 계속 얘도 한계에 부딪힌 거야. 아 내가 얘만큼 할 수 없음에 자꾸 그 한계에 부딪힌 거지.
強くてもダメらしいよ。強くなってよ。僕に置いていかれないくらい。
헉! 어 근데 잠깐만. 근데 예고편을 극장판 예고편을 올려주셨다는 건 주술회전이랑 이야기가 닿았다는 거고, 그렇다는 것은 사올 수도 있었다는 뜻? 그렇다는 거는 왜냐면 무한성 때도 무한성 관련해서 홍보가 있었고 그 뒤에 무한열차를 사오셨고 그 다음에 일 기부터 사 기를 사오셨으니까 지금도 주술회전이랑 극장판 화옥, 화옥, 회옥, 회옥 옥절이고 그러니까 다음 십일월은 주술 <laughs> 실레티 사마 제발 저 너무 보고 싶어요. 료이키 텐카시가 너무 궁금해요. 너무 궁금해요. 아, 디자인 진짜 너무 내 취향이야 얘. 일단 청안부터가 박수를 치고 들어가야 돼. 디자인이 너무 내 취향이야 얘. 근데 좀 선글라스 낀 거 조금 킹받긴 하시는데 뭐 대충 그런 거죠 뭐. 어쨌든 어 진짜 진짜 사주시나? 어 나 너무 기대되는데? 어 아 근데 너무 전형적인 탈주상이야. 개재밌을 것 같아. 전형적인 탈주상이셔. 진짜 탈주하게 생기셨어. 얘 좀 봐. 아 너무 너무 탈주하게 생기지 않았어?
どんなに辛くてもいつか悲しくももなくなる。
너무 탈주하게 생기셨어. 아 빨리 아 이거 아, 안 보이는구나. 아 너무 탈주하게 생기셨어. 빨리 탈주 좀. 탈주 좀 해주세요.
意味ねえっつんだよ。
어 근데 얘는 다른 사람이네. 얘는 뭐지? 얘가 주인공이에요? 얘가 얘랑 스토리가 있나? 얘랑 얘랑? 얘랑 얘랑 스토리가 있나? 어 약간 두, 두 쪽인가 봐. 회옥 쪽 스토리가 있고 옥절 쪽 스토리가 있나 봐. <laughs> 왜 회옥 쪽 스토리가 있고 옥절 쪽 스토리가 있나 봐. 예, 회옥 쪽에 이제 얘네 둘이고 <laughs> 이 여자애랑 남자애가 옥절 쪽 스토리인가 봐. 여기 아니 얘 말고 이 뒤에 칼 드신 분. 얘, 얘. 얘는 그거 쓰시네. 얘는 보니까 얘는 소환술 쓰셔. 소환술. 아, 소환술 쓰시고 얘는 이제 검사, 호흡. 호흡 쓰시고. 그러네. 재밌겠네요. 아 진짜 사오시겠다. 십일, 아 진짜 십일월에 꼭 사와 두셨으면 좋겠다 진짜. 나 너무 궁금한데. 아 너무 궁금.